버서 하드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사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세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르 시네. 여기 에다가 이쪽 도다로 이렇게 다아주 네요. 다다 요새 한 3일 내내 비가 와가지고 오늘 겨우 하루 날이 개서 이렇게 작업합니다 여기 좀 밑으로 경사가 좀 있는데 이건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이렇게 오른 여기까지만 깔아주네 여기도 뭐 흙을 골라주네요 이렇게 아, 풀들도 다 제거해주네 이 바닥을 좀 평평하게 만들어 줘야 되니까 골고루 흙을 나누는 것 같아 저쪽에 흙이 없어가지고 아, 이것도 옮겨가네. 아, 항상 비 오면은 이렇게 진흙이 돼 있어가지고 이쪽이 다 더럽해지니까 그게 좀 문제였는데 돌로 깔아주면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여기 막흙 마당 괜찮아? 근데 폰만 ตก하면 그것은 나강 비를 녹아 버리고 이제 남아 있네. 아, 진짜? 응. 이게 흙들이 다 하는데 또 갈아낸다고 하는데 내일또비 온다 고했으니까 한번 봐야죠. 이쪽 사이드에도 깔아 주려고 하네요. 골고루 뿌려주네. 집 공사하는 동안 진짜 서연이랑 못 놀아줬거든요. 요번에 서연이가 한 4일 정도 연휴가 있더라고요. 국경일인데 서연이랑 같이 한번 시간 좀 보내보려고 합니다. 서연이 아빠랑 같이 놀이동산 갈까? 응, 응. 약속? 응. 자, 응. 약속했어. 그래서 이번에는 서연이랑만 같이 온전한 시간 한번 보내보려고요. 아, 너무 라이너 했다니. 자, 옆에도, 자, 이런 식으로 쭉 깔아줬네요. 어, 여기까지. 이쪽은 시멘트 타설 작업 해줄 거니까요. 자 아, 이제 이쪽도 이렇게 쭉 깔아줘야 돼요. 이 공간도 잘 활용하면 창고 개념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실액기 이것도 들어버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실을 껴가지고 아니 좀 위에다가 아, 아. 아 아니다. 야 이렇게 되네요. 야 이런 식으로 흙을 고르게 이렇게 쭉 펴줬네요. 흙을 퍼서 갑 여기 지금 지대가 낮아가지고 흙을 좀 보충해서 좀 높여주려고 하네요 그러나 <laughs> 사장님 일하셔야 돼 알았어요 네. 응. 여기 바닥도 지금 타설 작업해 줄것 같아요 저 기둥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까지 쭉 해줄 것 같아요. 어차피 이쪽은 지금 타설이 돼 있는 데니까 이쪽하고도 뭐 이어서 하면 될것 같아요. 높이 맞춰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주네. 저기 끝까지 해주겠네요. 약간 이렇게 경사지게 해줄 것 같아요. 그래야 빗물이 이쪽으로 다 나가니까. 바로 만들어주네. 한 다섯 통은 해야 될것 같아요. 여기 다 채우려면. 딱이 레일 높이만 남겨주고 이렇게 깔아주네. 일단 개들을 다 묶어놔야 돼. 어머님 묶어주고 계시네. 목화야, 목화 잠깐만 참아. 소주는 이제 묶여있네요. 소주 잠깐 참아, 알았어? 혹시라도 비올까봐 이거 응. 쳐주려고 하네. 또 하늘이 이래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목소리> <목소리> 응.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사료 가는 거 하나 주문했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이먹 봐, 이거 봐, 이거 봐, 렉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거 봐, 이거 봐, 거 봐, 이거 봐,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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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거 이거 거거 여기서 손으로 저렇게 해주네. 어머니 맨날 칼질하면서 막 굳은살 베기고 하셔가지고 요거 구매했는데 잘한 것 같아. 아빠, 서생이한건 반, 라면 또 가서 한 진짜? 그럼 가지 마. 서연이 숙제 안 하면. 서연이 같이 코끼리도 보고 돌고래도 보고 하려면은 숙제 해야 돼요. 알았어요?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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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봐. 어. 위험해 서연아. 위험해? 응손 어, 넣으면 안돼요 그 응? 네. 응. 여기다가 응. 이건 뭐야 그거? 까르보나 응. 같이 섞어주네 까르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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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이거 섞어가지고 사료랑 응, 해가서 이렇게 골고루 섞은 다음에 주네 아이스 나이스. 나들어간이스 나이스, 나이 나이스, 나이스. 10개 넘이보 나이스, 나이스. 이 엄청 커졌더라 잘 먹네요. 아, 이렇게 들어오네. 아유, 공간이 이게 렇꽤 넓어 가지고 들어와지네요시래 어, 어, 어. 내려놔 어저 쓰레기 밑에도 깔아 줄것 같아요. 이것이 수평이 맞아야 되니까아 뭐야 쌀라빠오야? 응 길거리 지나다니면서 저렇게 파네 파네 지금 샀어? 응그가 광토 <laughs> 응아 어, 많이 샀네 야 <laughs> 지금 넘어와야 돼. 저 <laughs> 어? 여기를 못 다녀가지고. <laughs> 잠 넘어다녀. 컵, 김, 샐라파우 간식. 아까 솜땀이랑 식사하셔가지고. 미 <laughs> <laughs> <laughs>

천남면 <laughs> <laughs> 언제 갖고 왔어? 빠르네요. 만 아, 응. 서연이는 응. 할아버지가 이거 그네 만들어줬어요. 최신식 그네. 재밌어? 아빠 응. 손 빵? 응. 응. 너무 힘들어. 난안 먹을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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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안먹 거야. 난안 먹을 거야. 야 <laughs> 안 밝겠죠? 저기 문도 닫아놔가지고 지금 이 자리는 그냥 남겨두려고요. 뭐 나무 같은 거, 화분 같은 거 놀라고 세브리즈 작업하니까 금방하네요. 우리 사장님은 저 뒤에 부어주시네요. 이쪽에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해주네요. 아버님 한참 외출하다 들어오셨네. 이기까지 마무리해서 이제 거의 다손본거 같네요. 다행히 오늘 비가 안 와가지고 잘 마르겠네요. 여기까지 모래 다 깔아줬네요. 이 뭐야? 꽃나이. 그티 나이. 어디 여기? 뭐야 이거 하나만 키우는 거야? 아이고? 응, s o 아이 s 응2 3 m e l 이정도 심어 가운데. 응이 l l a Come, me, p 마 l l a my mind. Mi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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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아, m i Mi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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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ชใช่ไหมอืมออย่างนี้ก็ต้องมีเนี่ยใช่ไหมใช่นี่แหละหอมต้องมใช่หม,อมหอมคล้ายๆเขาบอกว่าหอมคล้ายๆกลิ่นวานิลลาอือแต่ว่ากินไม่ได้กินไม่ได้ก็ปลูกให้สวยเฉยๆไงแล้วก็ให้มันเป็นร่มไงมแ,ตแต่ตรงนี้แฮปปิดใช่ไหมเยอะๆตอนเช้ามันก็จะเป็นร่มเงาออกมามันก็จะนั่งเล่นตรงนี้ได้เซอร์ก็เล่นได้

응. 음. 자, 이걸로 이렇게 스크래치를 해주네요. 서연아, 서연이 안 미끄러지게 할리는 거야. 알았어? 네. 이제 바깥쪽도 이렇게 해주네요. 내일이면다 말릴 것같습니다 Okay, okay, okay. m a m 이 개들이 와가지고 선제 어. 해? D 영어 응. 배우고 있어가지고 D D. 이 F F, f A A Fat f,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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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